소개합니다. 써니 욕쟁이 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써니 욕쟁이 개 너무 팬이에요. 진짜 써니 욕쟁이 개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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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합니다. 진짜 욕 한번 해주세요, 진짜.
야, 씨야.
네?
네?
네? 아니 그, 그 대뜸 면전에 욕을 하시면
아니, 근데 아까부터 써니 욕쟁이 개가 뭐예요?
아 너, 너무 긴가요? 아 그러면은 써욕개로 할까요? 써욕개? 아 써, 써욕개로? <laughs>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. 써욕개님.
아니, 이름이 엄연히 따로 있잖아요, 제가. 네.
엄, 엄연이신가요? 오, 어, 네, 어, 네. 본명이 엄연이셨습니다. 써니 욕쟁이 개로 유명하신 엄연이님 나와주셨습니다.
이런 식으로 이렇게 소개하는 게 지금 맞게 돌아가고 있는 건가요?
이런 거 갖고 벌써 이렇게 화를 내시나요?
음.
어, 저희 딱대 많이 보셨다면서요?
아, 이거 이름이 딱대예요?
네.
그러니까 제가 이걸 자주 보긴 했는데 그 이름을 몰라가지고 그 돼지 토크쇼라고 검색해서 많이 봤었거든요.
네네네. 돼지 토크쇼요?
네, 그 돼지 토크쇼라고 검색을 해도 이게 뜨거든요, 맨 위에. 응, 응.
아니 돼지 토크쇼라고 검색한
아까 돼지 토크쇼, 돼지, 돼지가 토크하는 거잖아요. 돼지.
아니 그 유튜브에서 왜 이거를 검
돼지 토크쇼가 너무 길면 그 되토? 약간 요즘에 테토 유행하는 것처럼 이렇게 되토, 되토남.
아니 대토남이라뇨. 이 콘텐츠는 딱 맞춘 대화 딱대라는 거. 딱대보다 돼지 토크쇼가 더 길잖아요.
음, 네, 그러시구나.
딱대라고 검색하면 되는데.
힐링 토크쇼 딱대.